박정민 배우님은 이번에 송강호 배우님이라는 대배우를 갑의 입장에서 약간 보는 그런 감독 역할을 맡으셨는데 그런 걸 연기하시면서 어떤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그런 것이 궁금했습니다.
네. 자, 박정민 씨 이번에 갑의 입장에서 송강호 씨와 이렇게 함께 마주하는 그런 역할이었는데 좀 어려움은 없었나요?
사실 이럴 때 아니면 제가 언제 <laughs> 선배님한테 갑질을 하나 라는 생각으로 전날 기도 많이 하고 자고, 예, 내일 갑질을 잘할 수 있도록, 예, 그렇게 준비했던 것 같고, 사실 선배님 현장에서 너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, 예, 뭐 제가 뭐 이렇게 크게 어려운 점은, 예, 없었습니다.
더 하라고 막 하시죠?
그렇죠, 그렇죠.
네.
예, 더 막 연기적으로 막 더 해보라고 주시고 막 애드립도 주시고 하면 저도 막 그걸 받아서 하는 재미도 있고 하니까 굉장히 즐거운 현장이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자, 작품 속에서만 만날 수 있는 우리 재벌 2세 박정민 씨의 갑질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혹시 마지막 질문, 네, 마이크 전달하겠습니다.